안녕하세요. 나만의 개인맞춤 법무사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최근에 면책 결정을 받아들였던 수원에 계신 수원지방법원에서 진행했던 개인 파산 사건을 가지고 집 화물차를 운영하고 계신 분들 사건을 실례를 좀 말씀드리면서 개인 회생을 신청하시다가 기각된 경우에도 파산 신청으로 다시 한번 면책을 받는 게 가능한지 이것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분의 기본적인 사항을 먼저 말씀드리면 그 수원지방법원에 신청했던 사건이고요. 작년에 신청을 했었으니까 그때 나이는 32살 되셨던 분입니다. 처음에는 이제 개인 회생으로 상담을 주셨어요. 당시에는 이제 그 화물차를 갖고 계시면서 일을 하고 계셨고 소득도 일정 정도 발생을 하고 계신 분이었기 때문에 저희가 처음에 개인 회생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요즘에 부쩍 전국에서 전화가 되게 많이 오시는데 이 화물차를 운행하시는 그 기사님들 그리고 개인 사업자를 갖고 계신 분들이 요즘에 이제 그쪽에 경기가 되게 안 좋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생계비보다 못한 소득으로 어렵게 생활하시거나 갖고 계시는 트럭이라든가 덤프 이런 것들이 공매가 되어 가지고 아예 생계수단이 끊기고 계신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이분도 처음에는 본인께서 일을 열심히 하면 향후에 소득이 지속적으로 발생이 가능해서 개인회생으로 진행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하셔서 개인회생으로 진행을 했는데요. 법원에 이제 개시결정까지 받고 진행하던 중간에 소득이 계속 감소하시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개인회생 인가결정을 받더라도 과연 그 돈을 변제기간 동안 잘 납부하는 게 가능할지 고민이 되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저하고 재차 상담을 하시게 되셨고, 결국은 제가 이제 장시간 동안 상담하고 고민해 본 결과 개인회생으로 결정을 받아들여도 변제하는 것이 불가능해서 중간에 폐지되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차량을 정리하고 개인 파산으로 다시 한번 신청하자라고 결정을 하고 개인회생을 취하를 하고 차량을 정리하고 파산 신청으로 다시 접수했던 사건입니다. 이분이 그 채무 금액도 그렇게 크진 않으셨어요. 원금이 3,200 정도였고 연체된 기간도 길진 않아서 이자도 한 400 정도밖에 안 되셨기 때문에 금액이 3,600 정도였죠. 그래서 아마 다른 사무실에서 이거를 상담을 했으면 대부분 개인 파산이 안 된다고 상담을 하셨을 것 같아요. 나이도 어린 분이었고 32살이셨으니까, 그 다음에 채무 금액도 그다지 크지 않은 분이셨으니까요. 대부분의 경우는 파산은 되지 않는다라고 상담을 받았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이분은 그 일 이외에 다른 일은 마땅히 하실 일이 없던 분입니다. 아직 젊으신 분인데 사회 진출하시고 했던 일이 그 일이신 거죠. 화물차 운전하셨던 거. 이분이 당장 다른 직업을 구한다고 해서 금방 생계비 이상의 소득을 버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었고, 그래서 제가 이제 개인 파산도 가능하다고 판단하고 진행했었고요. 최종적으로 면책까지 잘 받게 되었던 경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이제 수원지방법원에서 면책 결정을 받아들인 분의 사례를 가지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개인 파산을 진행할지 개인 회생을 진행할지는 진행하는 중간에 상황이 변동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예를 들어서 이럴 수도 있죠. 내가 개인 회생을 진행하다가 지금도 생계비 정도 소득밖에 안 되시는 분인데 자녀가 한 명이 더 출산이 될 수도 있죠. 그러면 이분은 개인회생보다는 파산으로 다시 검토해 볼 필요도 생깁니다. 이렇게 다양한 경우의 케이스들, 제가 그분을 개인회생 진행하던 분을 취하고 다시 개인 파산으로 신청하면 그 비용을 다시 받진 않습니다. 일은 더 복잡해지죠. 이미 신청했던 사건을 취하하고 재신청을 해야 되니까 서류도 다시 만들어야 되고 복잡해집니다. 하지만 의뢰인께서 과연 최종 면책까지 가는 길이 어떤 것인지를 고민해드리고 제가 번잡해지더라도 힘들어지더라도 그렇게 상담을 다시 하고 재차 진행까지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도 내가 정확히 인터넷을 아무리 찾아봐도 내가 개인회생에 유리할지 파산면책이 가능할지 고민이신 분은 김영룡 법무사에게 전화주시면 제가 최대한 모든 전화를 다 일일이 받고 상담을 드리고 있습니다. 편하게 전화 주시면 본인의 입장에서 제가 고민을 같이 하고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영룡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